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8월 1일 금요일입니다. 또 내일 또 주말이 또 시작됩니다. 오늘 진짜 날씨 더웠습니다. 한여름에 정말 뜨거운 열기들 느껴지는 날이었습니다. 8월의 첫날 광주의 경제 부동산 아파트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인 목표, 올해 목표가 구독자 2만 명 달성을 좀 목표로 세웠습니다. 다행히도 여러분들 좀 응원을 해주셔서 오늘 이제 19,000명 조금 지났습니다. 남은 기간까지 좀 갈 길은 멀지만 하나씩 하나씩 열심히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마라톤도 시작한 지가 한 100일 정도 됐거든요. 10km는 이제 도전 성공을 했고요. 9월 달에 22km 하프 마라톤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은 도전 아니겠습니까? 잘 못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도전해서 목표를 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소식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점심에 라이브 방송으로도 잠깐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광주의 전문 건설업체, 이 건설업 사장님들 한 네다섯 분 정도 이 점심을 먹고 티타임 하면서 광주의 이제 건설업, 부동산, 뭐 경기에 대한 이야기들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눴습니다. 그 속에서 나왔던 것들이 이제 광주의 이제 굵직굵직한 사업장들, 예컨대 뭐 재개발 사업장, 재건축 사업장, 수천 세대의 아파트, 이런데 이제 시공사 선정하는 것들은 이 광주의 눈높이가 어느 순간 올라가서 이 대기업 시공사들이 대부분 이 수주를 하게 됩니다. 이 사업비가 수천 수조 되다 보니까 지역 업체의 낄자리들이 갈수록 없어진다는 거죠. 입찰 자체가 수도권 업체들에 비해서 이 경쟁력이 좀 밀리고, 이 자금 이런 부분들에서 또 업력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전반적으로 밀리는 상황들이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점점 이렇게 축소되고 경쟁에서 밀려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건설업 위기 상황에서 지역의 전문 건설업 영세 업체들은 발 디딜 틈이 없다. 말 그대로 벼랑 끝에 몰렸다. 이대로면 다 망할 것 같다. 이제 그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 이야기 하다 보니까 그러면은 이제 광주의 뭐 복합 쇼핑몰이라든가 정부 국책 과제들 이런 사업들, 뭐 토목이라든가 건축들이 진행되고 있을 텐데, 일정 부분 크게 뭐 기술력이라든가 안전성 뭐 이런 부분에 차이가 안 나는 부분이 있다면 일정 부분들은 지방업체, 지역업체에 좀 할당이라든가 커터 이렇게 좀 해서 이 상생안으로 좀 남겨주는 게 있는 거 아니냐, 사실 그렇게 생각해서 그 여쭤봤더니 그분들의 답변은 그런 게 없더라. 강기정 광주시장 체제에서는 이렇게 이제 보장해주는 게 전혀 없다. 이걸 놓고 이제 뭐 찬반 여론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좀 광주이다 보니까 이렇게 큰 사업을 하는데 그 수혜의 몫이 이 서울에 본사를 둔 이 대기업 건설사들이 다 이게 가져가게 되면 그것도 조금 좀 안 맞지 않느냐, 지역 정서를 봤을 때. 그래서 이런 나눠주는 것들 좀 할당, 좀 쿼터제 같이 이렇게 좀 주는 것들도 필요하다 보는데, 광주는 이제 그런 게 없어서 지금 다 이렇게 그 표현으로는 박살나고 있다. 예. 이제 어떻게 보면 좀 같이 좀 나눠 먹자 그런 개념이죠. 쉽게 이야기하자면. 이제 아파트를 짓고 건설을 하면 여러 가지 사업들이 많이 들어갑니다. 뭐 철거부터 시작해서 또 우리 집 아파트 들어오면 샤시, 뭐 전기, 통신, 조명, 또 화장실, 뭐 문고리 하나 하더라도 세대수가 많으면 이게 엄청나게 많아지는 거죠. 이해관계가 좀 복잡해지는 거고, 이 지역에서 지역업체가 이 사업을 수주하면 지속 가능성, 영속성이 생기는 겁니다. 아무래도 직원들 월급도 주게 되고 세금도 광주에, 전남에 내게 되는, 예, 그래서 일자리 차지하는 상당히 중요한 게 이제 건설업이고, 이 내수의 근간이다. 이 건설업이 이제 지금 이 상황이 계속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지역 건설업체, 영세업체들은 설 자리가 없어질 것 같습니다. 이 앞서서 광주에 이제 좀 크고 작은 회사들이 법정관리 부도가 나왔습니다. 쓰러지고 넘어지고 자빠지고, 사업을 하다가 쓰러졌는데 협력업체, 하도급 업체, 뭐 자금, 결제, 기성금 이런 것들이 안 내려가면서 이 도미노, 줄폐업까지 이어지고 있는 이런 상황. 그래서 지금 이제 복합 쇼핑몰, 뭐 더현대 주상복합 아파트, 또 뭐 신세계도 지금 복합 쇼핑몰 아파트 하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 법을 어기지 않는 기준에서는 광주시도 이런 부분을 좀 챙겨서 가면 어떻겠느냐, 다른 지자체는 어떻게 하고 있느냐. 그분들 말로는 전주라든가 경상도 또 수도권 일부 지역에서는 이 지역업체를 조금 우선해서 줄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을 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 사례들 좀 봐서 그 정책을 좀 마련했으면 어떻겠느냐라는 이제 제안들을 해주셨습니다. 말을 저도 들어보니까 일리가 있구나라는 좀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은 강기정 광주시장님에 대해서는 굉장히 싸늘한 시선으로 바라봤습니다. 예, 이런 게 전혀 없다. 예. 오늘 이제 강기정 시장님은 아침에 서울 갔어요. 서울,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제 이재명 대통령 서울에서 이 광역 지자체장 만나서 이제 회의를 했습니다. 미팅을 했단 말이죠. 혼자 가셨어요. 혼자 기차 타고 혼자 올라가셨습니다. 그 뒷모습이 조금 쓸쓸해 보이긴 했습니다. 요즘 뭐 강기정 광주시장 뭐 타운 홀 미팅부터 시작해서 지금 뭐 민생카드 색깔 좀 다르게 하는 그것부터 하고, 또 이번에 또 물폭탄, 또 지하철 문제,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많아서 동네 북같이 돼버린 상황. 짠한 형 하도 이제 뭐 문매를 맞으니까 좀 짠하기까지 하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이제 광주 시민들이 뽑은 시장이니까, 예, 오늘도 이제 영상을 뉴스를 보니까 뭐 서울시장을 비롯해서 전국에 이제 시장 도지사가 이제 한 자리에 모였어요. 그래서 광주시장이 거기서 위축되지 않고 그나마 여기서 임기 동안 우리가 뽑은 시장이니까 힘을 좀 실어주는 것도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하도 하니까 좀 짠한 마음도 드네요, <laughs> 인간적으로. 예. 자, 오늘 이제 전문 건설업 영세 사장님들, 뭐 사실 점심 먹는 자리였었는데 이런 이야기 나와서 라이브 방송으로도 현장 영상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 좀 지나서 좀 제 생각을 정리해가지고 이렇게 좀 생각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이 건설업이 내수 시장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아파트, 주택, 이사를 하게 되면 이 공인중개사, 뭐 이런 것들 먹고 살죠. 수수료 받아서 먹고 살고, 또 이삿짐 센터도 먹고 살죠. 그리고 가구, 커튼, 뭐 조명, 뭐 의자, 가전제품, 뭐 이런 것들까지 같이 이제 이렇게 연계돼서 지역 경제에 마중물 같은 역할을 하는 게 이제 건설업입니다. 부동산 마찬가지죠. 이런 게 이제 힘들어지고 쇠락하게 되면 전반적으로 지역 경기가 위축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이 기간이 한 2, 3년 정도 지나다 보니까 이 데미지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이제 골목 식당, 골목 상권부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오늘 제가 만났던 분, 광산구에서 초밥집을 아주 크게 하셨던 사장님입니다. 초밥집 2억 원 넘게 투자를 해서 6년 동안 운영을 했습니다. 근데 그분이 올 초에 폐업을 했습니다. 매출은 하루에 한 300만 원 정도, 그러니까 한 달에 한 9천만 원 정도 하는 매출을 자랑하는 곳이니까 나름대로 그 지역의 초밥집은 인지도도 높고 고객들, 단골 손님들 많은 잘 나가는 그런 이제 초밥집, 식당이죠. 맛집이었던 곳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사업들이 힘들어진 게 작년부터 시작해서 경기가 위축되고 원자재값, 인건비, 그리고 12월 비상계엄, 내란 비상계엄 사태 때문에 매출이 확 줄어든 데다가 나가는 돈들이 너무 많이 나가는 거죠. 특히나 초밥 같은 경우는 배달 매출이 많이 늘어났는데 여기 이제 배달의 민족이라든가 쿠팡이츠, 여기 수수료가 어마어마했다고 합니다. 아마 이제 이 방송 보시는 자영업 사장님들, 또 배달업 사장님들은 아마 느끼실 거예요. 배달의 민족, 쿠팡이츠, 뭐 요기요 이런 것들, 우리 소비자는 돈 내서 이렇게 시켜서 이렇게 편하게 먹지만 사장님 입장에서는 나가는 비용들이 어마어마하게 합니다. 뭐 일회용품 비용도 무시 못하죠. 뭐 세금 빼고 뭐 빼고 인건비 빼고 뭐 전기 이렇게 다 빼고 하면 지금 남는 게 없더라. 장사는 오랫동안 해서 남들이 봤을 때는 큰 돈을 벌었다고 생각을 했겠지만 실제로 6년이 지났는데 가진 돈 없고 대출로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못 버티고 나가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올해 1월달 폐업이 돼서 오늘 이제 만나서 그 이야기도 좀 들었었거든요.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고생은 자영업 사장님들이 엄청 많이 합니다. 특히 식당은 엄청 힘든 일입니다. 힘든 일이에요. 저도 조금 경험을 해봐서 아는데 너무너무 힘들고 고생합니다. 우리 지금 식당에서 일하시는 우리 사장님들, 또 종업원분들, 이 더운 날에 정말 고생 많이 하는 정말 힘든 일이 이제 식당업, 또 자영업 사장님들 마찬가지인데 여기에 이제 외부 요소입니다. 내가 열심히 한다고 또 장사가 잘 되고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니란 말이죠. 이 자영업 시장, 스몰 비즈니스 시장 자체가 굉장히 이제 존립 기반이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열심히 하지만 결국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대놈이 가져간다라는 말처럼 이런 시장이 되어가고 있는 레드 시장이 됐다. 이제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제 경제가 좀 돌아서 선순환이 돼야 되는데 이 사장님 말씀은 결국에는 돈을 안 쓰더라. 지갑을 꽉 닫아버렸다. 대출을 많이 받다 보니까 돈을 안 쓰는 것 같더라. 이게 이제 그 진단이었습니다. 경제가 좀 하나씩 좀 돌아가야지 이 온기들이 지역 상권, 우리 주변에 이 사장님들께도 돌아갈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굉장히 어둡고 힘든 그 시기를, 터널을 지나가고 있더라. 현장에서 제가 보고 듣고 느꼈던 이야기들이었습니다. 금호타이어가 엄청 큰 불이 났습니다. 한 3개월 정도 되어가고 있어요. 5월 달에 불났을 때 현장 출동을 해서 유튜브 라이브 방송으로 한 3시간, 4시간 가까이 중계를 했었던 기억들 떠오릅니다. 연기가 엄청 났습니다. 살다 살다 이렇게 큰 불은 저도 처음 봤습니다. 정말 놀랄 정도로. 이 금호타이어 광주 공장, 이 전체로 치면 한 8, 9개 정도의 공장이 있습니다. 해외 공장까지 있어요. 광주 공장은 상징적인 곳입니다. 이 headquarter 같은 곳인데 여기에 이제 절반 가량이 불에 탔습니다. 모든 게 이제 멈춰섰죠. 이 광주 공장 하나가 매출 1조 정도 합니다. 여기서 타이어를 많이 생산하고 있는데 벌써 이제 3개월 가까이 생산을 못하고 스톱이 됐습니다. 좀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이 금호타이어 광주 공장 멈춰서서 어느 정도 작년부터 이제 회복 매출을 좀 반등을 좀 쳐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다가 발목 잡혀서 이제 꼬꾸라지는 거 아니냐 좀 걱정을 했었는데 올해 이제 2분기 실적을 금호타이어가 발표를 했는데 화재에도 불구하고 실적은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좀 놀랄 일이죠. 깜짝 실적 발표했는데 그래도 좀 다행이다, 잘 됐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2분기 기대 이상의 실적을 보였다. 올해 2분기는 매출이 1조 2213억, 이제 금호타이어 전체 사업군 다 합쳐서 그 정도 됐습니다. 영업이익이 1752억 원. 금호타이어 화재난 부분은 이 보상비가 한 5천억, 이 보험사에서 받을 수 있는 보상비가 5천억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요 광주 공장 어떻게 할 것인가, 일단 노사가 합의를 했습니다. 1공장, 2공장이 불에 탔으니까 1공장 안 탄 쪽은 원료를 딴 데서 이제 곡성공장이라든가 다른 외부 업체 받아가지고 여기서 돌리자, 이거 합의했습니다. 올 하반기부터 재가동하기로 했고요. 내년, 내후년에는 한평에 땅은 사놨죠. 일부 계약금 걸어놓은 땅에 공장을 짓기로 했습니다. 생산 라인을 점진적으로 옮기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물론 세부적인 계획이 나오지 않은 상태라 100% 이제 확언할 수는 없지만 이런 계획들이 나왔고요. 곧 있으면 이제 마스터 플랜이 나올 것 같아요. 곧 발표가 될 것 같은데 좀 다행이다. 그나마 다행이다. 또 관세 25% 우려를 했습니다. 이 자동차 관세, 기아 자동차 상당히 우리 지역에서는 굉장히 큰 관세 25% 맞을 뻔하다가 15%.
예, 다행인 거죠. 예, 근데 좀 착시 효과가 이 한국은 미국과 자동차 산업이 한미 FTA 때문에 자동차 없었어요. 관세 없었습니다. 0%. 근데 지금은 0에서 15% 올라갔습니다. 이게 이제 보는 관점이죠. 어떻게 보면 정말 잘했다. 어떻게 보면 야, 이것도 이제 앞으로 이제 우리 경제가 힘들어지겠구나. 타이어도 마찬가지죠. 자동차 판매에 따라서 자동차 타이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같이 좀 연관되는 건데, 아무튼 이제 내년 내후년 글로벌 시장에서 어떻게 이제 우리 지역 기업들이 경쟁을 하고 선전할 것인가, 거기에 따라서 일자리 문제, 일자리가 늘어나야지 또 월급도 많이 받게 되고 고용도 창출되고 결국 그 것들이 지역의 부동산 아파트 시장에도 온기를 미치게 될 것 같은데, 이제 다행입니다. 그래도 이 금호타이어는 이렇게 이제 어려움 속에서도 수익을 내고 있고 제 갈 길을 또 찾아가고 있는 것 같고, 앞으로 하반기나 내년 초에 좀 흔들렸던 부분들이 좀 정상화되고 고부가치 산업들, 미래차 사업들이죠. 예, 뭐 전기 자동차라든가 신차용 타이어들 공급을 확대해서 고수익 타이어 시장에서 금호타이어가 좀 성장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8월 2일 토요일, 내일은 이제 뭐 우리 정치 쪽에서 좀 중요한 이제 화두가 될 만한 이슈. 아마 내일은 모든 이제 언론들이 민주당 당대표 이제 누가 될 것이냐, 예, 거기에 이제 초점이 모아질 겁니다. 뭐 다들 아시잖아요. 민주당 당대표 두 명이 후보로 나섰습니다. 정청래 후보 대 박찬대. 현재 분위기는 이 정청래 후보가 한 60대 40%, 6대 4 정도 앞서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권리당원은 정청래 후보를 지지를 하고 있는데, 이 현역 의원 중심으로 이 박찬대 후보가 또 현역 의원들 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뚜껑은 까봐야 합니다. 이제 모바일 투표로 진행되고 있는데, 표가 가장 많은 게 호남과 수도권입니다. 이 표, 예, 까봐야 된다. 온라인 투표로 전환돼서 이 최대 승부처인 호남과 수도권 민심이 어디로 갈 것인가. 이 전당대회 내일 하는데 사실상, 예, 이거 이제 모바일로 하다 보면, 예, 분위기가 이제 깜깜이 이 선거로 가게 됩니다. 판세 예측이 불가능해졌습니다. 누가 될지는 좀 조심스러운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이 권리당원 호남 광주가 많죠. 그리고 이제 국민 여론 또 대의원 이런 투표로 진행되고 있는데, 호남의 투표율이 이 정치권의 이제 관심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대통령 선거에서도 이 압도적인 이재명 후보를 지지를 한 곳이 호남입니다. 광주, 전남 또 호남이 지지를 했는데, 이제 사업들도 좀 이제 지역 발전, 지역 경제 워낙 힘들고 어렵다 보니까 과연 광주가 이 대통령 공약 때 이 전남 같은 경우는 신재생 에너지, 뭐 알리백 산단이라든가 뭐 재생 에너지 쪽으로 메카를 만들겠다. 에너지의 허브, 신재생 에너지의 중심 도시로 전남을 만들겠다. 이런 공약이 있었고요. 광주는 AI 산업 시범 도시, 국가산업단지 AI 산업 만들겠다.
근데 이제 뭐 참 이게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이게 딱 애매해. 예, 물론 이제 되길 바라죠. 저는 이제 광주 입장이고 광주 경제 부동산 아파트를 다루고 있는 이제 경제 기자이자 유튜버 방송을 하고 있다 보니까 이게 약속처럼 광주에 좀 발전할 수 있는 성장 모멘텀이 오길 바라죠. 예, 설령 인프라 하드웨어가 부족하더라도 이걸 통해 갖고 좀 발전할 수 있게끔, 인구 계속 빠져나오고 있고 청년 뭐 부동산 미분양 뭐 지금 다 폭발 직전에 지금 이 상황 벼랑 끝 상황이니까 뭐라도 좀 하나 받아서 이걸 통해 갖고 한번 제기를 해보자. 물론 이제 그게 들어온다고 사업 자체가 성공하진 않아요. 무조건 온다고 이게 다 발전할 수는 아니죠. 근데 이걸 기반으로 노력을 해야 되죠. 이걸 통해서 그 다음 단계, 다음 버전, step by step을 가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이게 AI 컴퓨팅 센터라든가 이 전남의 이런 사업들, 에너지 사업들, 이런 게 좀 중요한 이 화두가 될 것 같습니다. 당대표 누가 될지 모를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는 정청래 후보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는데, 이제 이게 되면 또 지방선거 관련해서 이 정청래 또 계보, 또 박찬대 계보로 또 내년 뭐 광주시장이라든가 전남지사 또 시군 의원들, 도의원들 뭐 이런 것들 또 줄 또 막 서질 것 같아요. 여기 공천이라든가 이런 것들, 정치적으로 이 정치가 뭐 선행 지표죠. 정치, 경제 뭐 같이 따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이 경제만 가지고 이야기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이 경제 앞서서 보려면 이 정치 영역도 들여다보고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뭐 지지해주는 거 좋죠. 예, 좋은데 이 특정 정당에 너무 압도적인 무조건 이제 공천만 되면 당선이 된다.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좀 깨져야 되지 않겠느냐. 우리 시대에는 좀 이제 조금씩 발전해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뭐 이렇게 잘하는 후보들 지지를 해주고 좀 견제와 균형은 어느 정도 맞춰야지 우리 광주 전남이 쇠락해 가고 있는, 예, 뭐 복합 쇼핑몰 이런 거 하나도 못하고 특급 호텔 하나도 없고 이케아 코스트코 하나도 없는 광주, 이 정치권도 좀 반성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이라도 이런 거 만들기 위해서는 균형과 견제, 또 비판할 수 있는 세력이 있어야지 이 정치인도 당선되고 나서 좀 더 열심히 하고 눈치를 볼 것 같아요. 시민의 눈치를. 예, 이 의원이 주인인 게 아니죠. 이 의원을 뽑는 국민이, 이 시민이, 이 주인이, 이 세상, 예, 눈치를 좀 봐야 되는 그런 시대, 이게 만들어져야지 광주 전남의 산업 경쟁력, 예, 경제 발전, 지역 경제도 활성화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이 듭니다. 자, 오늘도 좀 말이 좀 길었네요. 쓸데없는 <laughs> 말들이 좀 많이 한 것 같은데 아무튼 생각난 대로 오늘 제가 보고 듣고 느꼈던 이슈들 정리를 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금요일 저녁 이제 늦은 시간이 되고 있고 조금 이제 좀 편안한 시간이 되실 것 같아요. 저도 오늘 좀 달리기 좀 하고 왔습니다. 이렇게 씻고 개운해서 좋은 에너지들이 좀 여러분들 좀 느껴졌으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예. 자, 여기까지 이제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은 무료입니다.